나와주세요.
이상하지. 이렇게 달이 밝은 날엔 늘 그대와 함께 있으니.
나는 남자랑 키스를 하면 개가 된다. 도대체 내가 왜 싫어요? 오늘 이 남자와 다시 키스를 해야 한다. 이번엔 개가 된 상태로.
어디에 있든 뭐가 되든.
분명 원하는 곳에 날아가 닿을 수 있을 겁니다.
바이바이.
이건 실제 상황이야.
동창생들이랑 연애요? 다른 친구들도 어떻게 컸을지 궁금하긴 해요.